모두 일어서서 입장하시는 주교님을 향해 돌아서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성호를 그으며 고개 숙여 주교님의 강복을 받읍시다. 성가 삼백사십, 삼백사 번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비와 눈은 하늘에서 내려와 그리로 돌아가지 않고 오히려 땅을 적시어 기름지게 하고 싹이 돋아나게 하여 씨 뿌리는 사람에게 씨앗을 주고 먹는 이에게 양식을 준다.
로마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장차 우리에게 계시될 영광에 견주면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겪는 고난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날 예수님께서는 집에서 나와 호숫가에 앉으셨다. 그러자 많은 군중이 모여들어 예수님께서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군중은 물가에 그대로 서 있었다.
모두 앉으십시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많은 것을 비유로 말씀해 주셨다.
참 예수님,
자, 밭에 있는 사람이 씨를 뿌리러 나갔다.
견진성사 헌신을 하기 전에 어, 잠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오늘은 또 농민주일이죠.
그러다 씨를
농민주일. 아마 여러분 중에서 혹시 농사를 지어보신 경험 있는 분들 계신지 모르겠지만은, 아, 농사라는 건 정말 얼마나 부지런해야 되는지 아, 정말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아, 농민들이 땀 흘리고 또 애쓴 그런 여러 가지 보람으로 우리가 아, 잘 먹고 입고 하는 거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농민들을 위해서 아, 기도해야 되는 날입니다. 근데 오늘 또 한편 오늘 복음 말씀 들으셨지만은 어, 우리가 살아가는 것, 특히 신앙생활, 하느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도 어떤 의미에서 농사 짓는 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신앙이라는 농사, 그리고 시, 우리 신앙을 받아 바탕으로 해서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을 농사, 농사 짓는 것. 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세례서약 경신을 하겠습니다. 제가 묻는 말에 예 끊어버립니다와 예 믿습니다로 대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마귀와 마귀의 모든 행실과 그 온갖 유혹을 끊어버립니까? 네, 천지의 창조주 전능하신 천주성부를 믿습니까? 네, 동정녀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시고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셨으며.
성사 봉헌입니다.
형제 여러분, 성령으로 받은 우리의 믿음과 희망과 사랑이 하나인 것처럼 우리 자신도 한마음 한뜻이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께 간절히 기도합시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자비하신 주님, 주님 말씀의 씨앗을 뿌리는 교회를 이끄시어 주님의 진리로 시대정신을 읽고 고난에 함께하며 연대의 힘으로 어둠과 거짓에 맞설 수 있게 하소서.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모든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우리를 물과 성령으로 다시 나게 하시고 당신 자녀로 삼으신 전능하신 천주 성부는 저희에게 강복하시고 저희를 아버지의 사랑으로 길이 지켜주소서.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laughs>